네. 아. <laughs> 어, 가져가도 돼.
가져가도 돼요? 어, 찾으러 오면 되잖아.
어, 찾으러 갈게. 그러면 우리 또 만나는 거네?
저는 이미 결혼까지 생각했어요.
애기 몇 명 나왔어?
애기 지금 두 명.
<laughs>
어울려요?
어울려요? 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빨리 사귀어요 그냥.
얘 이제까지, 얘 이제까지 남자친구들 봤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때?
제인아.
<laughs>
제인아, 제발.
너 결혼할 거야.
우리 이제 세 번째 만나면 이제 뭘까요? 과연?
이거 틀고 만나야 돼?
아, 없이 뭐, 우리 이제 한, 아, 세 번째는 좀 더 재밌는 거 하자, 이제.
여행 가기.
여행 가기?
우리 함께라면 뭐든.
<laughs>
함께라면 뭐든. 오히려 좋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종로 삼 가에 나와 있고 라피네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핸드크림 브랜드인데 요게 향수까지 돼. 제가 요 며칠 써봤는데 일단 제가 냄새를 못 맡잖아요. 냄새는 항상 어, 바보 형이 맡아주시거든요. 냄새가 굉장히 좋대요. 제가 남자용, 여자용 두 가지를 갖고 왔거든요. 나 오늘 이만큼 갖고 온. <laughs> 남성 전용이 옴브레누아, 여성 전용이 쏨쏨. 이게 왜 좋냐? 이게 다른 핸드크림이랑 뭐가 다르냐? 냄새가 그렇게 좋다네요, 여러분. 향수 안 뿌려도 요거 손이랑 목에 바르면 냄새도 좋고, 두 번째로 여러분, 목주름 되게 <laughs> 민감하시잖아요. 에, 신경 많이 쓰이시고. 제가 지금 요거 바른 지 지금 며칠 됐거든요. 확실히 더 없어지긴 했어. 목주름 저 어때요, 여러분? 목주름이 좀 많이 또 있으면 또 나이 들어 보이는 것도 있거든? 그 다음에 손 봐봐. 되게 되게 깔끔하죠, 여러분. 주름 개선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나 원래 없는데 요거 바르고 더 좋아짐. 어때? 목주름 나이 거의 신생아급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저? 요게 이제 고체 향수의 느낌이거든요. 코롱 향수랑 동일한 부향률로 오래 갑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하거든. 오래 가. 그 다음에 주름이 개선되고요. 식약처로부터 인증받았습니다. 주름 개선 기능성 넥 핸드크림이고요. 보습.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 핸드크림, 넥크림 왜 바르겠어? 보습 때문에 바르는 거 아니에요? 그쵸? 친수성 성분으로 수분 균형이랑 유지를 도와주고요. 피부 친화적 성분으로 영양분 전달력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열 가지 복합 히알루론산이 함유돼 있어요. 그래서 피부 표면에 이거 바르면 조밀한 보호막이 형성돼. 그래서 촉촉하고 부드러워. 오월 초에 그 인천국제공항 일 터미널 신세계 면세점에 입점 예정입니다. 옴브레 약간 좀 가죽 향기가 나고 솜솜은 좀 달달한 향기가 난다고 했어요. 디자인 깔끔하죠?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네, 적혀있네요. 굉장히 뽀송뽀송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보습 좋고 그냥 목에 여기 귀 밑까지 전혀 찝찝함도 없고 너무 부드럽고 보습 되게 잘 되고 아, 너무 좋아요. 하여튼 오늘 돌아다니면서 이 만난 소중한 인연 선배님들께 오늘 요거 선물로 드릴 거고, 오늘 방송은 여러분 라피네르 옴브레누아 쏨쏨과 함께합니다. 봐봐 여러분, 방금 저 커플 뒤를 돌아본 거 봤지? 냄새 좋아서 돌아본 거 봤죠 여러분? 미치겠다. 냄새까지 좋아버리네. 톰포드. 아, 톰포드 향이랑 좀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나 오늘은 뷰티 유튜버. 와, 사람 엄청 많아. 미쳤어. 벌써부터 시작이야. 벌써부터 여러분 <laughs> 사람 엄청 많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어떤 모임이세요? 대학 동창. 아, 대학 동창이에요? 선물 요거 하나 드릴 테니까 냄새, 이거 냄새 엄청 좋거든요? 냄새 좋은 남자 인기 많은. 지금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정말 솔직한 후기 한번 냄새도 한번 맡아보시고. 냄새 좋아요? 어. 비누 향이에요? 어떤 냄새예요? 이거 솔직 후기 좀 부탁드릴게요. 음. 나무 향이다. 거기에다가 약간 이제 주름 개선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네. 라피네르 제품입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사람 그냥 여러분 그냥, 그냥 미쳤어. 그냥 그냥 사람 터진다 터져 그냥. 워메. 아, 팬이.
진짜 팬, 찐팬이에요, 찐팬.
어, 안녕하세요.
일본 다 봤어요.
아, 진짜로요?
그리고 친구랑 일본 갔잖아요. 캔바 갔다 왔다니까, 친구랑 일부러.
아, 네. 아, 진짜로요?
보고 갔다 왔다니까. 근데 생긴 게 다르네.
오, 아니 근데 되게 우와 멋지시네요 스타일이.
<laughs> 멋있어, 멋있어.
선물 하나 드릴게요. 혹시 핸드크림 바르세요?
다르죠?
혹시 바꿀 의향 있으세요?
아, 뭐 괜찮으면.
만약에 괜찮으면 요거 한번 써보실래요?
예.
주름 개선 기능도 있고 냄새 좋고.
예.
요거 한번 지금 발라보시겠어요?
오케이. 냄새 끝나면 또 이제 딱 게임이 정리되는 부분이니까.
아, 냄새 끝나면.
예.
<laughs>
아, 훨씬 잘생겼네, 실물, 실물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떤데?
오케이, 끝났네.
어떤?
끝났네.
<laughs>
갔네. 브라보 갔네, 이제. 아, 바꿔야겠네.
이제부터 라피네르의 시대다.
오케이.
이제부터 라피네르의 시대다.
나이스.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뽀뽀할 뻔했어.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여러분 사람 미쳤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제 봤죠?
어, 어제 만나고 오늘 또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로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없음.
어떻게 저랑
가자, 오늘.
가자.
가자. 오늘 가자. 아니, 성격이 너무 좋으시네. 친구합시다, 우리.
아, 여자친구 하고 싶다. 종로 간다 해서 종로로 오신 거예요?
어, 음, 여기 이거 청하나 이뻐졌네요?
아, 진짜요?
<laughs> 요게 라피네르 쏨쏨이라는 제품인데요.
아, 향이 좋아.
자, 자, 저 목주름 어때요?
설마.
저 팔십칠 년생인데 목주름 많이 없죠?
설마.
원래 없는 편인데 이거 바르고 더 없어졌어요.
설마.
음, 요거 솔직 후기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하나씩, 어, 하나씩. 어? <laughs>
예쁘다.
예쁘죠?
향이 너무 좋다.
향이, 향 좋아요?
베이비 파우더야.
향 좋아요? 냄새는 어떤 냄새 나요? 음, 어,
약간 중성적인, 어, 중성적인 냄새.
냄새 나요. 호불호가 없어? <laughs> 아, 아, 아유, 아, 감사합니다.
사신방송.
네, 아, 좋네. 아, <laughs> 여기 계속 지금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저 그럼 잠깐 요거 좀 맡겨놔도 돼요?
네.
요거? 요것만?
가져가도 돼요?
어, 가져가도 돼.
어, 찾으러 오면 되잖아요.
어, 찾으러 갈게. 그러면 우리 또 만나는 거네?
어? 안 만날라 했어요?
아니, 아니.
저는 이미 결혼까지 생각했어요.
애기 몇 명 나왔어?
애기 지금 두 명.
<laughs> 요거 갖고 가야 돼.
다녀오세요.
네. 저 일하고 올게요. 어, 일하고 올게. 마, 어, 많이 벌어올게. 응? 많이 벌어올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쁜 연애 하시라고 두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냄새도 좋고 주름 개선 좋고. 저 어때요, 목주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없죠? 예. 네. 깨끗하죠, 선배님. <laughs> 아, 선배님도 옆에서 깨끗하다고. 예. 엄브레누아가 아, 예, 예, 선배님 드릴게요. 보습도 좋고요. 목에도 바르시면 좋아요.
아,
깨끗하죠, 저 선배님.
주름 하나 없어.
주름 하나 없죠. 예. 손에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선배님. 냄새 어떤데?
너무 좋아요.
냄새 너무 좋아요? <laughs> 귀여워. 라피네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하여튼 예쁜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선배님은 진짜 손에 주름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뚜껑 닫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선배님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아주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주 좋아.
혹시 몇 살이신지?
스물세 살입니다.
스물세 살이에요? 어, 이제 막 전역했군요.
훈련, 네.
네, 맞죠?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전역은 아니고 공익이라서.
어, 빠꾸 먹었어, 훈련소에서? 공익이시구나. 그래도 이 국가에 이 또 이 년 동안 희생하시는 분 아닙니까? 고생 많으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 하나 드리려고요.
네.
라피네르 넥 and 핸드크림. 저 지금 발랐거든요. 냄새 어때요?
오.
아, 이거 제가 뽀뽀. 아, 혀 나오, 혀 나오겠어요. 목 냄새 어떤데?
되게 좋아요.
아, 되게 좋아요?
네.
바로 고제, 이 제품이 요겁니다. 지금 조금 바르고 지금 삼겹살 드시잖아요.
네.
여자친구분이랑.
네네.
그러니까 삼겹살 다 먹고 다시 발라. 어, 냄새 어때?
어, 되게 좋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좀 어떤 냄새 나요?
진짜 좋아요. 이제 막 세탁한 약간 이불 빨래.
이불 빨래. 아, 비누 냄새도 좀 나나 보다.
네. 되게 포근해요, 냄새가.
냄새가 포근하다.
네, 약간 안기고 싶다.
안기고 싶다. 안기세요. <laughs> 냄새 좋고 보습되고 주름 개선된데 만 이천팔백 원 어떤데?
너무 좋다.
요거 이제 여자 거, 여기 이제 남자 거. 고기 타니까 어, 어느 어느 드셔.
아, 감사합니다.
어, 어느 드시고.
감사합니다.
응? 아이, 좀, 좀 그러지 않나?
싸만 다 싸?
아이고, 그러면은 한번, 한번 실력 한번 볼까? 아이고, 요거를 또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 진짜로?
아, 싸드릴게요. 아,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유.
오?
행복하세요. 음, 또 봐요, 우리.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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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 실례지만.
마포구 서른 살.
서른 살이시고, 아하, 저 영상을 좀 많이 보셨나요?
네. 네, 많이 봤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아이고, 그럼 제가 선물 하나 드려야죠.
어.
야, 일단은 먼저, 잠깐만. 저 손, 한번 악수 한번 하실래요?
아, 네. 아,
저 손 어때요? 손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요?
보송보송하죠?
네. 뭐 바르셔?
목 한번 만져보실래요? 목?
어? 뽀송뽀송한데요?
아, 굉장히 뽀송뽀송하죠?
<laughs> 네.
제가 오늘 드릴 게 넥 앤 핸드크림입니다.
네. 아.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라피네르 옴브레누아라는 제품이고 심지어 냄새까지 좋거든요.
네. 네.
남자들 신경 써야 돼요, 이거.
아, 진짜 써야죠.
어, 어. 어떤데? 느낌 어떤데?
아, 난리 납니다.
아, 느낌 어떤데?
난리 납니다. 난리 납니다.
아이고, 냄새 어떤데?
예. 아, 너무 좋아. 장난 아닙니다.
아, 냄새 어떤 냄새 나요?
어, 와이프가 도망 안 갈 것 같은데요?
아, 와이프가 도망 안 가.
<laughs> 네, 결혼했습니다.
아, 결혼을 하셨군요.
<laughs>
아이고야. 그러면은 오케이. 제수 씨 거까지.
아, 감사합니다.
요거 쏨쏨은 제수 씨 거.
아, 감사합니다.
어, 옴브레누아는 우리 또 동생분 거.
네. 아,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이 사랑해주세요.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와, 저 진짜 팬이에요.
<laughs> 아, 진짜로요? 안녕하세요. 악수 한번 하실? 예.
어, 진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향수 뿌렸거든요.
네.
요거 한번 냄새 한번 평가 좀 혹시 어떤 냄새 나요?
봄에 어울리는 냄새. 어, 싱그럽네요, 냄새가.
싱그럽다. 약간 자연의 냄새다.
네.
혹시 목도 한 번만 맡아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자, 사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어, 좋아요.
이거는 향수가 아닙니다. 저 핸드크림 바른 거예요. 요거 혹시 마음에 드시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어, 진짜요?
원하시나요?
네, 진짜요?
원하시나요? 아, 진짜 괜찮아요? 원하시나요?
아, 네, 너무 좋은데요?
원하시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너무 좋은데요?
라피네르 옴브레누아라는 제품이에요. 저 요거 썼어요. 이제 우리 남자들 알죠?
어, 알겠습니다.
냄새 신경 써야죠.
네.
예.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없어요, 없어요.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있어요? 아, 그럼 줘. 아, 장난 장난 장난. 왜 없는 줄 알아?
왜요?
라피네르를 안 썼, 안 썼기 때문이에요. 이제 우리 냄새까지 잡자고요. 알았죠?
알겠습니다.
좋은 여자친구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제 뷰티 유튜버 박진우라는 사람인데요. 라피네르 제품이고요. 넥 앤 핸드크림이에요. 아, 여성분들이 진짜 잘 바르신다, 확실히. 남자들은 어떻게 바를 줄을 몰라. 목주름도 이거 개선돼. 어때요, 냄새? 냄새 어때? 냄새 좋아요? 저는 냄새 어때요? 저는 이제 다른 거거든요. 남자 제품이거든요.
이게 더 좋아.
확실히 이게 이제 여, 여자용. 저는 옴브레누아 남자용. 예. 코튼 냄새 나요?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덟 살.
어? 많이 잡섰네?
네?
생각, 나는 한, 한 스무 살, 스물한 살인 줄 알았어. 스물여덟 살이요?
네.
아, 진짜?
저는 서른여덟 살이거든요.
아, 그렇게 안 보이세요.
약간 목주름 좀 약간 신경 쓰일 나이기는 하잖아요. 요거 바르시면 목주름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핸드크림 잘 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제까지 제가 광고를 많이 했잖아요. 더 많이 들어왔었습니다만 쳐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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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직접 써보고 괜찮았던 것들을 제가 이제까지 광고를 했고, 요 제품도 똑같습니다. 요것도 제가 일주일 동안 써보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제가 방송하면서 뭐 냄새 좋다 그랬잖아요. 그게 요거 때문입니다. 요거를 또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요. 사면 여자 생기나요? 사면 여자 생길 확률이 올라갑니다. 왜냐, 냄새가 좋아지거든. 만 이천팔백 원 가격 진짜 착하잖아요. 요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해봐야 내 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팔진 않아요?
네?
향기가 갖고 마당에 타봤는데 좋아서.
오마, 잠시만요 선배님. 뭐, 자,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니, 향기가 이렇게 딱 풍기는데 너무 좋아서 이거 안 팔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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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는 겁니다. 이거 네이버에 라피네르 넥 앤 핸드크림으로 치면 되거든요.
예. 예, 예. 라 이거 향수 대용으로 써도 돼요?
향수 대용으로 써도 돼요.
아니, 저도 향수 매니아인데요.
그러면 아, 향수 매니아예요?
네네. 아니, 이런 향을 찾았는데.
뭐? 아, 이런 향을 찾으셨어요? 아, 진짜? 아, 또 요거 바르시고 주문하셔. 예, 선배님.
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예, 예.
하나, 둘, 셋.
목에 한 번만 혹시 맡아줄 수 있어요? 음. 어떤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또 커플분이시네요. 안녕하세요. 너무 보기 좋습니다.
와, 진짜 잘생기셨다, 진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악수, 아, 악수해도 되나요?
네네네.
저 악수해도 돼요?
네네네.
남자친구분?
내년에 결혼해요.
아, 내년에 결혼해요? 아, 미리 축하드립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더 받아올걸. 한 오십 개 받아올걸. 허허, 좀 아쉬운데. 더, 나 더 나눠드리고 싶은데. 야, 종로다. 나는 종로에서 놀아야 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하나만, 요청 하나만 드릴게요. 냄새 어때요? 솔직하게.
어, 좋아요.
좋아요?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남자가 이런 냄새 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좋을 것 같아요? 라피네르를 기억해 주세요. 아셨죠? 안녕히 가세요. 강남, 압구정, 홍대 뭐 아무것도 아니네. 봐봐. <laughs> 내가 한국에 이런 데가 있는지 나, 나 깜짝 놀랐다니까. 종로 진짜 사람 많아. 이 거리가 쫙 있어요, 양옆으로. 여기가 이렇게 핫플일지 누가 알았겠어? 진우 왔어요.
자기야, 이제 왔어.
오, 자기야, 엄청 돌아다니다 왔어. 안녕하세요. 아, 너 여기는 진짜로?
여기 미스코리아 나가요.
진짜 미스코리아 나가요?
뽑아주세요.
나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사람. <laughs> 미스코리아 될 사람인데. 예.
맞아요.
한번 발라보세요. 솔직 후기.
미스코리아가 쓰는 핸드크림. 어, 냄새 좋아요.
아, 냄새 좋아요? 아, 진짜? 어, 다행이다. 진짜 뭐 미스코리아를 좀 약간 준비를 하시나요?
다음 달에 나가요.
다음 달에?
단체로.
광주 사람이에요? 광주 사람이 아니, 아, 저 광주 사람이에요. 광주 사람 진짜로?
어, 나 광주 사람인데? 뭐야? 자기야 왜 여기다 폈어?
아, 장난, 무슨 동?
나 치, 치평동.
어, 진짜네? 진짜 광주 사람이었네? 나 양산동 동양 사람이었네.
어울려요?
어울려요? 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얘 이제까지 얘 이제까지 남자친구들 봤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때?
제인아.
<laughs>
제인아, 제발. 결혼할 거야. 오빠 도장 가져왔지? 결혼해야 돼.
제일 나요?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여러분? 이름 말해도 되나요?
준하예요.
준하로 부르면 됩니다.
공준하요.
어, 뭐 공준하라 그랬어.
공준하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두 번째 만납니까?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두 번째 만남에 말할게.
아, 말해줘 이제 오늘은 하시는 분이냐고. 아, 두 번째 만남에? 아, 우리 그럼 두 번째 만남 있습니까? 아, 있어요?
세 번째 만남도 있으시면 안 돼요? 당장 세 번째 만남, 네 번째 만남도 있어야죠. 전 자식까지 생각했어요. 우리 이름 어떻게 생각했어요?
자식 이름?
그래?
어, 그냥 그냥 약간 직업군으로 너무 막 자세히는 말고, 어, 귓속말로.
귓속말로 알려주면 안 되나?
어?
비, 비밀이에요.
병원 쪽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병원 오세요.
음,
저 있어요. 제가 전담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아, 어려워.
음, 딱 여기까지만. 그리고 되게, 아니 뭐 장난인 것도 알지만 되게 적극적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아무한테나 적극적이지 않아.
아, 나 진짜 나 이렇게 무너뜨려.
무너졌잖아.
나 왜 이렇게 어제부터 무너뜨리는 거야?
나만 무너진 거야?
아니, 날 자꾸 무너뜨리잖아. 우리의 이제 세 번째 만남은 이제 뭘까요? 과연?
에? 이거 틀고 만나야 돼?
아, 없이 뭐. 그러면 혹시 새벽에도 가능해요? 안 되잖아.
싹 가능.
출근해야 되잖아. <laughs>
오빠라면 싹 가능.
우리 이제 한 아, 세 번째는 좀 더 재밌는 거 하자 이제.
아, 뭐 할 건데?
뭐 하는 걸 좋아해요?
컨텐츠 추천 받습니다.
<laughs> 여행 가기?
여러분 여행 갈게요.
하여튼 뭐 재밌는 거 있으면 우리가 또 한번 좀 해보자 뭐.
우리 함께라면 뭐든.
<laughs>
함께라면 뭐든. 오히려 좋아.
아, 근데 오늘 진짜 어제 친해지고 오늘 이제 또 이렇게 만났는데 진짜 너무 잘해줬어 나한테.
진짜?
어, 막, 막 이것도 막 켜주고. 예.
난 더 잘해주셨어.
어? 어떻게?
가보던가.
아, 앞으로.
앞으로 가보면 되지.
그리고 눈빛이 너무 위험해. 어, 아, 너무 아주 dangerous한 눈빛을 지니고 있어요.
힘들어.
눈빛이 굉장히 위험한 친구입니다.
약간 눈물의 여왕 여기 뭐 종로에서 술을 먹다 약간 이런 느낌. 이주빈 술을 먹다 제이의 이주빈 여기.
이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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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안 해도 이쁘니까 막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She can look pretty, shine like the city, make him stop and stare.
아니, 손 내리고 좀 자연스럽게. 어, 좋아. 방금 좋았어. 방금 좋았어.
She can cross his path, hope he does the math.
방금 좋았어. 어, 좋아. 어, 썸네일 좋다.
One plus one is two.
썸네일 좋다. 어, 썸네일이다. 오늘 썸네일이다. 어, 좋다. 좋다.
But he's gotta be the one to reach out
어, 오빠 술 한잔 하실래요? 어, 오빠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 고양이 보러 갈래요?
우리 오빠 여기 있잖아.
to 진짜 죄송한데
아, 아, 안 돼.
<laughs> 자연스러운 게 이뻐.
그래요?
음, 음.
근데 난 이게 자연스러운 건데.
아, 진짜?
어.
지, 진짜 죄송한데 그만.
음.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유명한 사람이에요?
저요?
아, 아는 척, 아는, 아는 척 하던데?
아, 유명하지는 않고 그냥 구독자들이 또 마침 여기에 좀 있네요.
마, 마침 자기야 만나고, 구독자 만나고, 엄청 유명한다는데요?
유튜브 구독자들이 마침 어 자기도 만나고. 아니 아니야.
얼플바 칠십삼, 칠십삼만이에요?
와, 근데, 근데 피부가 진짜 좋아요.
더 좋아요?
아, 뭘 도저. 나 피부가 썩어 있는데 피부가 한 번도 안 가보.
혹시 피부과 어디 다니세요? 대박.
아니, 피부, 피부가 진짜 좋아. 아, 요, 요거 이렇게 한 번만 해봐도 돼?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당장이요.
당장에요? 아, 피부가 진짜 좋다.
별거 아닙니다.
아, 또, 또 이야기 나누고 나 이따 또 올게요.
또 올 거지?
응? 또 올게.
나 기다리는 거야, 아니면 뭐야?
아. <laughs>
희망섬. 얘가 손 씻어도 냄새 나요. 향기가 아직도 나요.
어, 손 씻어도 오래 간다.
진짜, 나 손 진짜 몇 번 씻었는데 향이 아직도 나.
근데 난 냄새 잘 못 맡음.
잘 빠졌다. 잘 빠졌다.
왜 하다 말아?
된 이유가 있어.
나는, 난 냄새 어때? <laughs>
You do something to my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너무, 너무 미니들이 이쁘네요. 안녕하세요. 이야, 몇 년 만이지? 안녕하세요. 너무 미니시네요. 너는, 너는, 너는 진짜 넌 사람들한테, 너는, 너 혼나야 돼, 너는. 내가 전화를 했는데 콜백을 안 해? 서연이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Showed up with flowers at my door. I am smitten to the core. I can't explain. You just give me butterflies. I can't deny.